자, 이어서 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정수와 친구 두 명이 환불받게 되는 총 금액입니다. 따라서 세 명분에 대한 환불 금액을, 어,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최소 출발 인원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취소 및 변경 환불 규정에 대해서 삼 일 전, 이 일 전, 일 일 전, 그리고 당일에 대한 내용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기준이 업무일 기준이라는 거 제시가 되어 있고, 우리 지금 보시면 팔월 십오일 어, 이때는 광복절이다 해서 공휴일에 대한 내용이 제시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체크해 두시고, 취소를 요청한 경우에는 아, 익일 기준으로 처리가 된다. 업무시간 이후에 취소 요청하면 익일 기준이다. 업무시간은 평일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고, 공휴일은 업무일에서 제외가 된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품 날짜 변경 시에는 지금 요 구간이 적용된다라는 거죠. 출발일 기준 이 일 전 날짜를 변경하는 경우, 출발 전날 날짜를 변경하는 경우들이 제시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취소를 하는 경우냐, 그래서 공휴일이냐, 그리고 환부, 아, 변경을 하는 경우냐, 이런 부분들이, 어, 어디에서 다뤄지고 있는지 여러분이 구분을 해주시고 상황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A여행사, 저, 여행, 어, A여행사에서 주최한 프로모션 행사는 팔월 십칠일부터 어, 진행이 되고, 참가하기로 신청한 사람이 현재 서른세 명이기 때문에 최소 출발 인원으로 취소되지는 않겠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의 주인공 정수와 친구 두 명이 어, 신청을 했는데 팔월 십오일에 환, 취소하고 환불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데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고 공휴일은 취소, 어, 취소 신청이 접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익일 기준으로 처리가 되겠죠. 그러면 십육일에 처리가 되는 거고, 십칠일이 여행일이었기 때문에 전날, 하루 전에 이제 취소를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전에 대한 내용 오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얘네가, 음, 삼십육만 원씩 들여서, 어, 환불을, 어, 신청한 것에 대해서 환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인 십팔만 원이 한 사람당 어, 적용되는 환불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변경 수수료에 대한 내용, 변경 규정에 대한 내용이 있지만 우리와는 상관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십팔만 원씩 세 명 오십사만 원을 환불받겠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죠. 자, 이어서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왓 분석에 관련된 내용이 제시가 되어 있고, 어, 잘못 짝지어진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스왓 분석이 현재 강점, 약점, 기회, 위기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오 전략이면 이 두 개 전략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두 개 상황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아, 보시면 되겠죠. 자, 무형문화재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어, 메세나 선도적인 이미지 그리고 고급적인 이미지까지 동시에 고려되고 있다라는 거, 강점 전략이 제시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춘하추동 이십, 이공이공 프로모션이라고 하는 형태는, 아, 지금 무형문화재와의 콜라보니까 내수시장 활성화에 대한 내용이 좀 더 강조가 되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위기와 아, 약점과 기회 전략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내수시장 활성화 시류에 편승하기 위해서 아, 위기 전략, 기회 전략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 유통업자들에 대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약점 전략에 대한 내용도 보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점 전략과 위협 전략에 대해서 보시면 외산 제품의 밀어내기를 통한 재고 출하 강화가 오히려 부정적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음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위협 전략에 대한 고려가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리고 요 밀어내기와 관련된 내용이 유통 채널과에 대한 내용까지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충분히 고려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 전략이기 때문에 강점과 위협에 대한 내용이 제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겠는데, 해외 생산, 생산업체와 럭셔리 프라임 모델을 독점 계약해서 한정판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고급스러운 부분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될 수 있다라고 봐야겠지만, 외산 제품의 과다 재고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인 외산 제품의 공급을 증가시키는 건 위협 전략과 다소 맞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틀렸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보시면 어, 가노선이 십오 번 간선의 보조노선일 때 어, 적절한 번호가 뭐냐라는 겁니다. 지금 노선 번호 지정 체계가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 간선 노선이면서 지금 가는 간선 노선의 보조 노선에 해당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남과 북으로 어, 제시, 어, 이루어져 있는 이 십오 번 노선에 대한 보조 노선이기 때문에 보조 노선 중에서도 남북 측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끝자리가 홀수여야 된다라고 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십오 번에 대한 거니까 어, 십 번 단위에서 끝자리가 홀수인 삼 번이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옳은 것, 어, 문제 해결에 필요한 기본적 사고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뭐 너무나 쉽게 일 번이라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죠. 이 번의 경우에는 어, 수시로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실시간으로 동기화할 수 있어야 그때그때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당연히 외부 자원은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내부 자원만으로 내게 최적 해법을 고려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좀, 어, 최근에는 점점 더 불가능한 상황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당연히 외부 자원을 비롯한 주어진 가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고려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리더가, 리더를 믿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리더의 지시가 없다고 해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선 재량을 바탕으로 어, 그때그때 적절한 맞춤형 조치를 취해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해서 다양성이 아닌 일관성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제시해주고 있는데, 사 차 산업혁명을, 어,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어, 맞춤형 대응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더 요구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양성이라고 하는 가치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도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십 번 보도록 하실게요. 어, 다음 논증에 대한 평가로 적절한 것을 골라라 라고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뭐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나 귀에는 기능이 있다. 이 기능을 잘 수행하는 상태가 훌륭한 상태다. 이 기능을 잘 못하지, 못, 어, 잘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나쁜 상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구체적인 예시로 혼과 정신에 대해서 제시를 하, 하고 있죠. 혼이나 정신도 눈이나 귀와 마찬가지로 기능을 잘 발휘하는 훌륭한 상태에서 이렇게 기능을 잘 수행한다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접속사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훌륭한 상태의 혼은 어, 잘 다스리지만 나쁜 상태에 있는 혼은 잘못 다스린다. 같은 내용 반복해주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어, 그런 얘기 맞구나 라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 올바름 혹은 도덕적임은 이제 혼이나 정신의 훌륭한 상태이지만 올바르지 못함은 혼이나 정신의 나쁜 상태이다 라고 해서 위에 있는 내용이 올바름 또는 도덕이라고 하는 부분까지 적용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용이 좀 더 추가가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도덕적인 사람은 행복하고 행복한 것은 이익을 준다 라고 제시가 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어, 지금 요 연역 논증을 확인하는 거죠. 도덕적인 것은 이익이 된다. 자, 여기까지가 지문을 간단하게 살펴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역선지 보시면 어, 도덕적으로 살고 있음에도 불행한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 논증을 약화한다. 맞죠? 도덕적이면 행복해야 되는데 도덕적인데 행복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과, 아, 이것을 부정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선지다 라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니은은 도덕적으로 살지 않는 것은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주장이 이 논증으로부터 추론된다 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도덕적이면 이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익이 아니면, 그것의 대우인 이익이 아니면 도덕이 아니야 라는 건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지만 도덕이 아니면 이익이 아니야 라는 걸 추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다 해서 답은 일 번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디귿까지 보신다라고 했을 때 어, 첫 번째 문단에서 이제 눈과 귀를 통해서 기능이라고 하는 것이 어, 잘 수행되면 훌륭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문단에서 도덕이라고 하는 상태가 제시된 건 혼과 정신이 훌륭한 거야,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기능과 도덕이 서로 다른 거야, 동시에 성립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기능을 잘 수행한다고 해서 도덕적이지 않다가 돼버리게 되면 기능은 도덕과 다른 거야, 오히려 반대되는 상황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지문을 통해서는 확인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강화시키는 논증이라고, 논증을 강화시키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라는 부분까지 확인하시면 정답 일 번 어, 체크 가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문제에 대한 해설 콘텐츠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에 대한 질문이나 NCS 및 각종 적성검사 시험 관련된 질문 댓글로 부탁드리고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더 많은 정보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패쓰미 연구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